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씨피비씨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이삼사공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부활 제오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이기대성당 보좌 한상엽 프란치스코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한다면 세상은 너희를 자기 사람으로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세상에 뽑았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다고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기억하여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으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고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내 이름 때문에 너희에게 그 모든 일을 저지를 것이다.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한다면 세상은 너희를 자기 사람으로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여러분은 세상으로부터 사랑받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미움받는 사람인가요? 세상이 세상에 속한 사람을 사랑하는 건 당연합니다. 자기 사람이기 때문이죠. 같은 이치로 세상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사람을 미워하는 건 당연합니다. 자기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편이 아니라는 거죠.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내 편이면 사랑하고 내 편이 아니면 미워하고, 지극히 세상적인 논리입니다. 거기엔 한치의 이해도 배려도 사랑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네 편 내 편 없이 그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당신의 외아들을 우리에게 내주셨습니다. 그건 세상이 그분을 통해 구원받게 하시려는 거였죠.
그렇게 빛이신 우리 주님께서 세상에 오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는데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제 세상에 속한 사람과 세상에 있지만 하느님께 속한 사람, 이렇게 둘로 구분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하느님께 속하지 않은 하느님의 사랑으로부터 스스로를 거리두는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활동을 하면 할수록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악하다는 사실이 마치 베일에 벗겨지듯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활동은 악을 저지른 자들의 가면을 하나둘씩 벗겨버렸습니다. 그러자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 어둠은 그 어둠을 더 감추기 위해 우리 주님을 미워하고 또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활동은 언제나 세상의 미움을 불러일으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한다면 세상은 너희를 자기 사람으로 사랑할 것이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여러분은 세상으로부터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아니면 미움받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질문을 좀 바꿔서 여러분은 하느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아니면 세상으로부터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세상으로부터의 미움은 거꾸로 우리가 하느님께 속해 있고 하느님 사랑에 가까이 있다는 뚜렷한 표징이 되니 세상에 있지만 하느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지금까지 부산교구 이기대성당 보좌 한상엽 프란치스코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